자, 다 지우고 네, 처음부터 한번 해볼게요. 자, console.clear. 자, 스텝 1은 이거예요. 일단 이거부터 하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자, 넘버 1이라 쓰고 여기서 이거 어떻게 한다? 더하기 넘버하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뭐죠? arrows인가? Div를 클릭하면 그 다음에 여기서 클릭됨. 근데 더 약간 좀 더 잘 해보시려면 이게 좋아요. 경고창보단 이게 훨씬 낫습니다. 좀 귀찮지만. 그 다음에 이걸 클릭한 다음에 뭐야, 안 되네? 점을 안 썼죠. 그리고 섹션이 아니죠, 생각해보니까. 자, 요런 녀석을 클릭하면은 이게 실행된다. 이걸 하는 이유는 뭐다? 여러분은 분명히 이걸 실수하게 돼 있어요. 이거 하다가. 네, 여기까지 일단 눈으로 확인하셔야 됩니다. 자, 여기까지 됐으면 네, 1단계가 완료된 거예요. 자, 그 다음 2단계. 2단계. 아, 이거를 이렇게 너저분하게 풀어놓지 말고 한번 그 함수화를 하자. 그러면은 function 쓴 다음에 sbs 2021 slider underbar underbar init number 이렇게 쓰시고, 그 다음에 요걸 잘라내기 하신 다음에 여기다 넣으셔야 돼요. 그 다음에 넘버는 없애고, 그 다음에 여기다 어떻게 하면 되죠? 1. 이걸 하고서 그 다음에 또 뭐다? 당연하게도 뭐 해봐야 돼요? 당연히 클릭해서 나오는지 확인하셔야 됩니다. 이게 바로 스텝 2예요. 스텝 2. 자, 그 다음에 내가 여기를 완성했다. 그러면 또 어떤 생각이 들어야 되냐? 아, 나는 여기서 <clears throat> 어쩔 때는 좌가 나오고 어쩔 때는 우가 나오게 하고 싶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돼요? 네, this라는 생각이 들어야 돼요. this. 요걸 모르겠으면 여기 통째로 외우세요. 그 다음에 index라는 걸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index가 뭐죠? 이게 얘가 관리하는, 이 교장이 관리하는 학생이 가지고 있는 형제 번호죠. 네, console.log 할 때도 이렇게 하는 게 좋아요. 이렇게 하고서 한번 보는 거죠. 여기까지가 스텝 3입니다. 이제 여기서 이거 클릭하면 뭐예요? 인덱스 0 나오고 그 밑에 클릭하면 1 나오죠. 여기까지 확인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자, 스텝 4.
스텝 4는 이제 여기까지 했으니까 제가 원하는 건 뭐예요? 이거죠. Is left가 뭐예요? 왼쪽으로 가야 되냐? 왼쪽이 맞냐? 이렇게 물어보는 거잖아요. 그거는 뭐다? 인덱스가 0이면 뭐예요? 이게 참이면 그거죠. 이거 복사하고 붙여넣기 붙여넣기 해서 이제 요거까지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고 왼쪽 맞고 왼쪽 아니고. 자, 그 다음에 여기까지가 이제 스텝 4고 마지막 스텝 5. 그냥 이거 쓰면 되지 왜 이렇게 해야 되냐? 네. 이렇게 하는 거랑 안 하는 거랑 한 10년 걸릴 거 한 달 만에 할 수 있어요. 제가 이제 봤는데 자바스크립트를 진짜 1년을 해도 안 되는 경우가 있고, 네, 금방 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런 차이예요. 네. 그쵸? 자, 여기서 이제 뭐 하면 돼요? 이게 참이면 뭐다? 좌 클릭돼. 그 다음에 이렇게 클릭하면 뭐예요? 우 클릭돼. 이렇게 하고서 네, 클릭했을 때 나오고 나오면 성공입니다. 자, 요렇게.